안녕하세요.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입니다. 말리부 흰색의 1인 신조, 여성 1인 신조고요. 주행거리 짧은 차량 하나 매입했습니다. 외관부터 보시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이 차량은 지금 상품화는 완료가 됐는데 아직 서류가 도착하지 않아서 아직 제 이름으로 지금 저 상사 매입은 못 잡았습니다. 한 이틀 정도 걸릴 것 같은데요. 일단 먼저 촬영부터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는 지금 정식 명칭은 쉐보레 더뉴 말리부 1.35 가솔린 터보 프리미어라는 차량이고요. 2020년 11월 4일 날 등록된 2020년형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검사를 막 마치고 나왔는데요. 완전 무사고, 그 다음에 여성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제조사의 일반 부품 3년에 6만, 그 다음에 엔진 미션 5년에 10만, 모든 AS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7,000km가 조금 넘었고요. 요게 신차 출고 당시에 출고가가 2,900만원 정도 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에다가 메모리 시트까지 추가가 됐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고, 보스 사운드, 거기다 LED 헤드램프 옵션 추가되고, 그 다음에 이 화이트 펄 색상도 요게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신차 출고 당시에는 요게 2,900만원 정도 한 차량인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는 제가 2,100에서 20만원 DC된 2,080만원, 2,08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1인 신조, 짧은 키로수, 제조사의 일반 부품까지 다 남아있는 지금 말리부 1.35 가솔린 터보 프리미어 차량을 보시고 계십니다. 자, 지금 흰색 바디에 앞쪽에 메탈이 아주 매칭이 잘 되죠. 그 다음에 정 가운데 지금 쉐보레 마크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전면부는 어디 하나 기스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하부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흰색의 메탈이 아주 잘 어우러진 그런 색상입니다. 자, LED 램프가, 헤드램프가 지금 파란 빛을 블루색을 띠고 있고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를 보시는데요. 휠도 깨끗하고 타이어 마모도는 한 60% 정도 트레이드가 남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측면부를 보고 계시는데요. 측면부 문콕이나 스크래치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됐습니다. 특히나 이게 흰색이라 그런 것들이 눈에 많이 튀는데요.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고, 그 다음에 썬팅의 이 조명도하고 이 흰색이 아주 매치가 잘 되게 그렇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휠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한 70% 이상 아주 많이 남아 있는 걸로 이렇게 손으로 넣어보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뒤쪽도 보시면은 말리부의 전형적인 후면 모델, 궁둥이 모델인데요. 깔끔하죠. 말리부, 쉐보레, 프리미어. 그 다음에 뒷대로등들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됐고요. 전체적으로 차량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습니다. 자, 한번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예, 트렁크도 지금 안에가 거의 사용하는 적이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 도어 캐치도 지금 이게 흰색에 은색 메탈이 있어 가지고요. 상당히 좀 깔끔하고 고급스럽네요. 자, 실내를 보고 계시는데, 도어 트림 아주 깔끔하게 스크래치 없이 잘 관리가 됐고요. 뒤에 시트는 거의 뭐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시트 상태는 A 플러스급입니다. 예, 신차급에 견주어서 견주어 볼만하다. 그 다음에 매트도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도어 캐치 센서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도어 트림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됐고, 이 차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게. 예, 앞에도 시트 상태는 A 플러스급으로 보셔야 되겠네요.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자, 한번 비상등을 끄고, 지금 주행거리는 보시다시피 37,439km를 주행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이 들어가 있고요. 자, 버튼 시동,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잘 나오죠. 자, 그 다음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이거는 저희가 배터리 문제 때문에 전원 그 케이블은 뽑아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열선하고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게 통풍 시트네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열선이 들어가 있고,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제 여기에 통풍하고 열선이 이렇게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 있어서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옵션은 썬루프 빼고는 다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실내도 뭐 여성 운전자가 타셔서 그런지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이 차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쉐보레 더뉴 말리부 1.35 가솔린 터보 프리미어 차량이고요. 2020년 11월 4일 날 등록된 2020년형 차량입니다. 3년에 6만 킬로까지, 그러니까 3년에 6만 킬로니까 2023년 11월 3일까지 일반 부품 AS가 되고요. 그 다음에 5년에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AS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여성 1인 신조 한 분이 타셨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이제 37,000km 탔으니까 걱정하실 일 없고, 엔진에 누유 같은 거 하나도 한 방울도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옵션도 지금 여기 보시면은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핸들 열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전자 파킹까지 거의 모든 옵션이 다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당시에 요게 2,900만원 정도에 출고한 차량인데요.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 것은 2,100에서 20만원 뺀 2,080만원, 2,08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이 아니고 화이트 펄에 주행거리 짧고 완전 무사고고 1인 신조고 그 다음에 제조사의 모든 AS가 다 남아있는 요 차량, 요거 말리부, 요게 만약에 현대 기아차 같으면은요, 지금 신차 출고가가 2,900이면 모르긴 몰라도 이게 한 2,400, 500대에는 팔려야 되는 차량인데, 이게 쉐보레 차량이기 때문에 2,080만원, 2,080만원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한 차 찾기 힘듭니다. 제가 보더라도 이렇게 흰색 바디에 썬팅 검정색으로 예쁘게 되어 있고요. 실내 깨끗한 차, 이런 차 찾기 드무시니까요. 요거 보시는 대로 아래 대표번호로 전화 주셔서 요 차주의 주인이 되시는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이 좀 부족하시면요, 오시면 전액 할부 또는 일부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고 다니시는 차와 대차도 가능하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이 차는 차주가 직접 판매하는 차주 직판 차량이기 때문에 가격에 거품이 없습니다. 또한 알선 수수료나 기타 명목으로 추가적으로 요금을 요구하지도 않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믿고, 자, 오늘 촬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상 차주가 직접 하는 유튜브 채널 싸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